안 써요. 이거 빨리 사는 거 어제도 문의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제 클릭한 다음에 엔터를 빠르게 하시면 됩니다. 클릭 엔터, 클릭 엔터, 클릭 엔터, 클릭 엔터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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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이렇게 빠르게 살 수 있습니다. 레거시 모드에서 광클이라는 게 마우스 클릭만 빠르게 누르는 거죠. 그거는 어제 보니까 좀 느리더라고요. 그죠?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 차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냥 우클릭은 느리죠. 좌클릭 엔터는 엄청 빠르죠.